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은 합성수는 모두 짝수이다. 그렇지는 않아요. 자, 만약에 한번 그림 한번 써볼게요. 좀 헷갈리니까 다시 해볼게요. 1, 2, 3, 4, 5, 6, 7, 8, 9, 10 뭐 이런 거 한번 해봤을 때 우리가 소수는 뭐예요? 2, 3, 5, 7 이런 게 소수라고 했는데 이런 건 합성수죠. 이런 건 합성수예요. 자, 이런 건 합성수인데 요 9 같은 거 보세요. 9 같은 거 보면은 합성수임에도 불구하고 얘는 소수죠. 9는 1, 3, 9에서 여기서 약수가 나누어 떨어지는 게 3개 이상이니까 합성수라고 하는데 3이라는 게 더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합성수죠. 합성수인데도 뭐가 됩니까? 얘는 홀수죠. 그러므로 합성수는 모두 짝수다. 이건 잘못된 거예요. 2의 배수 중에서 소수인 것은 한 개뿐이다. 그렇죠. 소수 2라는 게 딱 있죠. 2라는 것은 소수임에도 불구하고 짝수라고 그랬죠? 짝수는 2의 배수니까 이거는 맞게 되겠죠. 49는 소수이다. 아니죠. 77에 49. 49는 나누어 떨어지는 게 1, 7, 49가 돼서 이 7이라는 게 더 있으니까 얘는 소수니까 잘못됐고요. 소수가 아닌 수는 약수가 3개 이상이다. 이게 합성수죠. 합성수는 약수가 3개 이상인데 소수가 아닌 수에는 1도 있으니까 소수가 아닌 수에는 2라고 합성수가 있기 때문에 합성수에 대한 설명이죠. 그러니까 3개 이상이라는 건 잘못됐어요. 1이라는 것은 약수가 1개니까 이건 잘못됐어. 소수의 곱은 소수이다. 아니죠. 4하고 소수는 2하고 3 같은 거 해보세요. 얘는 소수고 소수죠. 소수하고 소수를 곱하면 2라는 소수와 3이라는 소수를 곱하면 6이 되는데 얘는 뭐예요? 6은 뭐예요? 합성수죠. 그러니까 소수가 아니죠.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